리피아의 똥겜리뷰. 네, 오늘은 Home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스팀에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처음에 이름 적는 게 나오네요. 리피아. 어, 잠시만요. 소리가 왜 안 나오지? 원래 안 나오는 건가? 일단 뭐 마우스 왼쪽을 클릭하면은 인사를 합니다. 인사하고 스페이스바도 인사. 일단 맨 처음에는 방에서 시작하네요. 뭐지? 공포게임인가? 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어, 문에 화살표가 떴어요. 이렇게 Home to me is 축구공. 오, 축구공에 하트를 달았네요. 오, 뭐야 이거. 오, 이게 뭐 미술 시간에 그림 그리는 게 있고요. 책, 칠판. 칠판에는 이제 가족들이 집에 있는 그림을 그렸네요. 오, 여기로도 갈 수 있나? 음, 문 쪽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회사인가 봐요. 어, 사람이다. 의자도 이렇게 밀 수 있고요. 오. 안녕? 얘한테도 인사를 해줍시다. 오케이.
이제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인사를 다 해주는 그런 건가 봐요. 얘도 인사해주고, 이렇게. 여기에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어, 있네요. 뒤에 뭐 있나? 없고. 저기 의자에 한번 가볼게요. 의자랑 정수기도 한번 상호작용이 있나 한번 보고. 어, 쟤한테도 인사를 해줘야 되겠네. 안녕? 그렇지. 정수기는 상호작용이 없어요. 시계도 그냥 시계고. 음흠. 동네인가봐요, 여긴. 어, 고양이다. 고양이다, 고양이. 귀여미. 어, 따라오네요. 따라온다, 따라온다. 다른 스테이지로 가도 따라올까요? 가자. 어, 따라왔어. 고양이한테서 별이 생겼어요. 이게 친밀도를 상징하는 건가 봐요. 여기는 클럽 같은데 다 인사를 한번 해줄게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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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토를 하고 있나봐요. <laughs> 안녕. 안녕. 얘도 토하고 있고.
이렇게 인사를 다 한 번씩 해줬어요. 이것도 상호작용이 어 있어요. 오, 바닥에 색깔을 바꿀 수 있네요. 저는 초록색으로 할게요. 푸른리피아니까 초록색으로. 자, 다른 문으로 가봅시다. 아니다, 아니다. 바에 한번 가볼게요. 바에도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으니까 바 안에도 들어갈 수 있나봐요.
넌 못 지나간다.
아, 못 들어가네. 아쉽당. 그치, 그치. 약간 아쉬운 게 있다면은 달리는 키가 없다. 그런 걸까? 어, 노숙자인가봐요. 안녕? 아, 제가 갖고 있던 코인을 얘한테 줬네요. 노숙자한테. 오. 어, 숲으로 왔어요. 숲으로 와가지고 노래가 뭔가 힐링이 되네. 캠핑 온 건가 봐요. 자, 모닥불한테도 인사를 해줬고요. 어, 저기 뭐 있다. 저기 한번 가봅시다. 오호. 이건 뭐지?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닌가 봐요. 다음 스테이지로 가봅시다. 어, 꽃이다. 오호, 꽃한테도 인사를 해주고. 어, 여기도 뭔가 있네? 아, 이렇게 찾으면서 이렇게 다 해줘야 되는구나, 상호작용을. 음.
또 어디 꽃이 있을 것 같은데 한번 다 찾아보고 가죠. 어, 여기도 있네요. 하마터면 그냥 갈 뻔했네. 오, 뭐 아무것도 없고 얘만 있네. 안녕? 여자친구인가봐요. 가슴에 하트가 있는 거 보니까. 어? 어, 고양이랑 다 어디 갔지? 왼쪽으로 가라는 표지판이 있고요. 그냥 오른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뭐 왼쪽은 뭐지? 응? 아, 다 똑같나 보네. 왼쪽 오른쪽 가든. 이번엔 그냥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어, 갈 때마다 문이 닫히고. 왼쪽. 무슨 스테이지지? 어, 다시 집으로 왔어요. In the end. 아, 이제 집에서 애들이 반겨주고 있네요. 음흠.
자, 다 한 번씩 인사를 나눠주고. 아, 제가 찾은 꽃들도 여기 화분에 있네요. 오, 공도 여기 있고. 제가 아까 요것도 했잖아요. 그 그림. 이것도 상호작용해서 이것도 여기 있고. 오, 이렇게 다 인사를 한 번씩 다 해줍시다. 얘네들도. 집에서 파티가 열렸네. 아, 저 가슴, 가슴에 하트 그려진 애가 여자친구인가봐요. 음, 짧지만 이제 힐링되는 게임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게임으로 만나요. 빠이요.